예, 누가복음 팔 장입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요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누가복음 팔 장에 보시면 일, 어, 쭉 읽어보시면 사 절부터 그 십오 절까지는 여러분 다 아시고 있는 네 가지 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길가밭, 돌짝밭, 그 다음에 가시덤불밭, 좋은 땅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오늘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십팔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뭐라고요? 있는 자는 계속 받는 거예요. 근데 없는 자는요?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겨요. 그럼 있는 건 뭘까요? 있는 것. 그게 길가밭, 가시덤불밭, 돌짝밭이에요. 빛의 법칙입니다. 영적인 법칙이에요. 한번 우리가 좀 말씀을 깊이, 깊이 헤아려 보면 여러분 길가밭이 어떤 밭이죠? 길가밭. 예, 파라디도미 뭐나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이게 주실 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바로 던져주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마, 말씀을 옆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길가밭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길가밭의 핵심이 뭐예요? 던질 때 좋은 밭에 떨어져야 되는데 혹시 씨앗 몇 개가 길가밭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 바, 그 씨앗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옆으로 던져져서 좋은 밭에 떨어지지 못하고 그냥 길가밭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 그것을 가지고 저는 뭐라고 이렇게 붙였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밀려난 상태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던져줄 때 그 모든 말씀은 누구를 알아들으라고 주신 거라면 예수 그리스도로 알아들으라고 주신 거예요. 근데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로 알아듣지 않고 어떤 사람은 도덕으로 듣는 사람도 있죠. 윤리로 듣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율법으로 듣는 사람도 있죠. 맞다 틀리다 인간의 기준으로 듣는 사람이 있죠. 이걸 가지고 길가밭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성경에 있는데 야 좋은 마음이야. 어, 다른 거 없어. 교회 다니는 거 좋은 마음이야. 착한 마음이야. 성실하게 살라는 거야. 이거 다 복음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벗어난 상태, 밀려난 상태. 성경 전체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 톨도 틀리지 않고 그리스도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그리스도가 들려지지 않고 오늘도 이 말씀이 힘으로 들려진다든지 능력으로 들려진다든지 열심히 했냐 안 했냐 인간의 어떤 방법으로 들려진다면 이게 바로 길가밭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는요, 이런 말씀이 정말로 바로 뿌리 내려져야 돼요. 오늘 우리 주은혜교회는 모든 말씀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성도가 이 말씀이 빛 비춰줘야 돼요. 매 순간순간마다 아유 오늘 또 그리스도 얘기하시나 보다가 아니라 그치 이 그리스도지, 그렇지 그리스도지, 이게 돼야 돼요. 아멘. 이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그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적응, 적응, 적응해 보시자고요. 복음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아멘. 복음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삼중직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을 열고 어, 승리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 하민이가 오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하면 저주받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야 네가 뭔데 저주받는다 말하냐 했더니 핸드폰 보니까 저주받는데 <laughs> 핸드폰 보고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사님이 뭐라 그러냐면 예수 안 믿는 게 저주받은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아멘이죠. <laughs> 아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로 들려지지 않는 게 저주받은 거예요. 정말로요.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주은혜교회가 복음 바깥으로 밀려나게 만드는 사단의 통로가 무너져 버려야 돼요. 참 우리에게 있는 가치관들, 우리에게 있는 기준들, 너무나 우리가 이렇게 이 땅 가운데 높은 우리의 기준들, 복음을 들려주지 못하게 만드는 길가밭 치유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상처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삼십팔 년 된 병재 상처. 그러니까 어, 음? 그렇게 우상화되어져 있고 영적 문제와 고착화되어져 있는 그런 문제들. 두 번째 바위밭입니다. 바위밭 참 재밌어요. 페트로의 페트로. 페트로가 뭐예요? 베드로. 예, 예, 베드로. 근데 이게 뭐냐면 반석 말 그대로. 근데 어떤 반석이냐면 반석은 뭐가 되냐면 반석은 터져서 물이 나와야 돼요. 그게 반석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 생수가 흐르지 않는 반석을 말해요. 굳어져 있는 반석. 그러니까 물이 흐르지 않고. 그러니까 딱딱한 그 돌자밭은 물이 없죠. 그렇죠? 물이 있으면 우리 제주도 특성이 물이 건천이라 그러잖아요. 물이 쭉 흡수돼 버리는 거예요. 왜? 돌밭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어, 정말 예수의 생명이 전달되지 못하는 상태, 이 그리스도의 생명이 전달되지 못하는 건천들, 그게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밭. 쉽게 말하면 정욕 때문에, 혈육 때문에 예수의 말씀이 막혀져 있는 상태. 예. 예. 성도들이 시험 드는 건 다 백 퍼센트 여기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다 정욕입니다. 내 기준, 내 감정 맞지 않으면 다 여기서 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날마다 그리스도로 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어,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로 어, 아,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저는 오늘 새벽에도 그렇게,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죄는 알겠는데 죄에 대한 애통함은 없는 거예요. 죄에 대한 눈물은 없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이 그래요. 전도를 어떻게 할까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전도 방법으로는 안 되잖아요. 진짜 죄가 보여져야 돼요. 이거 영적인 문제고 이 문제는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게 이해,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지식에 머물러 있으면 절대로 전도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기도할 때도 그거 놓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죄가 보이는데 죄, 죄 앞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 제가 이번 주 어떤 친구 만나서 말씀을 전하고 제가 이제 제가 만났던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쭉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 아닌데, 내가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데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전혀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여기 깊이 내재되어져 있는 길가밭 돌자밭 가시덤불밭이거든요. 이게 바로 어둠의 상태인 거예요. 빛이 임하지 않은 상태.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여러분 정말로 이 우리 안에 어둠으로 꽉꽉 막히게 있는 사단의 통로가 완전히 떠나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좋은 밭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드립니다. 여기 좋은 땅 이렇게 써 있습니다. 좋은 땅이 여기 어, 우리 십오 절 보시면요, 팔 장 십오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 이게 좋은 땅이에요. 좋은 땅의 조건이 뭐냐? 첫 번째, 착하다, 선하다. 성경에서 선은 그리스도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인간의 옳음이 선이 되지 못해요. 오직 그리스도만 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저와 여러분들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좋은 땅은 마음이 말씀을 선 또는 진리로 가지고 있는 상태, 그 말씀을 그리스도로 가지고 있는 상태, 그리스도로 볼 수 있는 상태, 이게 좋은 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땅은 특별히 어떻게 하냐면 듣고 지키어, 여기 킵이라는 말이 있어요. 말씀을 빨아들여서 여기 담고 있다고요. 말씀을 듣고 흘려보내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킵하고 있는 자가 돼야 돼요. 말씀이 내 마음속에 간직되어져 있어야 돼요. 이게 바로 좋은 땅이에요. 세 번째, 그 땅은 인내하는 땅이라고 했어요. 인내하는 땅, 붙어 있다고요. 말씀에 붙어 있는 자예요. 이게 좋은 땅이에요. 그다음 네 번째, 결실하는 자예요. 말씀의 성취의 축복을 누리는 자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오늘 빛이 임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비추는 빛이 되어진다면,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주님의 빛이 되어진다면 그때부터는 신앙은 시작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 빛의 특징이 뭐냐면 일 번 보니까 등불은 덮거나 아래 두지 아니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등경 위에 두네. 빛은 어디로 가게 돼 있어요? 가장 높은 자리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가장 높은 자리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도 되냐면 저와 여러분들 이거, 이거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는 자리.
그리스도가 정말로 목적되어진 자리. 이게 바로 등경 위에 있는 거예요. 아멘. 어떤 것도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물질에 가려지지 않고 세상 가치관에 가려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은혜교회가 정말로 이 그리스도가 빛으로 임한, 임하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아멘, 그리스도가 계신 자리로 나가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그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하나님, 그 어떤 것도 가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 복음을 가리는 사단의 통로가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정말로 모든 것이 떠나가서 율법도 벗겨지고 우리의 인본주의도 벗겨지고 그리스도만 가장 높일 수 있는, 그리스도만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소금 뭐라 그랬죠? 소금? 소금. 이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못하지, 하지 못하면 못한다고요? 말씀을 발로 밟고 있는 거예요. 빛이 빛의 역할을 가지, 감, 가, 감당하지 못하면 계속 뭐에 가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는 이 가려져 있는 것이 벗겨지는 자가 돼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게 가장 높은 자리가 어디 자리냐? 그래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져 있는 자리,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어져 있는 자리. 우리 누구처럼요? 술람미 여인처럼. 그렇죠? 예. 그 그수를 갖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빛은 누구냐? 그 소금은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힌트를 주셨잖아요. 팔 장 이 십팔 절 말씀, 십육, 십칠, 십팔 절 참 중요한데요. 십팔 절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있는 것도 빼앗긴다는 말이 뭐예요? 그거 덮고 있는 거, 율법, 우리들의 기준, 이것까지도 완전히 심판의 불에 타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거 다 빼앗긴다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네 가지 밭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원래 우리는 그동안 마음이 중요하다고 여겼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 자세히 묵상해 보시고 이거 누가복음 팔 장 말씀 읽어보시고 아까 읽어보시겠지만 누가 좋은 땅이라면 여기에 그리스도의 씨가 심겨진 자가 좋은 땅인 거예요. 아멘. 좋은 마음, 그러니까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깨닫고 이게 좋은 땅이 아니라 성경을 말하는 것 이거 봐요. 있는 자가 더 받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있는 자, 씨앗을 갖고 있는 자, 그리스도라는 씨앗이 있는 자가 더 풍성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밭이 되려면 여기 누구의 씨앗이 떨어져야 되냐면 그리스도라는 씨앗이 떨어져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바로 이 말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자는 더 풍성해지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 그 율법주의, 그 도덕과 윤리, 그것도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가 오늘 감추인 것이 다 나타나는 그 빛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뚜껑들이 다 벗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진리의 복음 앞에 나가지 못하고 우리의 감정, 우리의 상처, 다 상처들이에요, 여러분들. 말씀에 은혜 받지 못하게 만드는 건 누, 뭐예요, 여러분들? 사단이 뿌려놓은 길가밭이란 상처예요.
돌제밭이라는 상처예요. 그 상처들이 여기 가득하니까 말씀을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주님의 시선이 임해야 돼요. 그 시선이 뭐라고요? 빛이 임해야 돼요. 빛이 말씀의 씨앗으로 떨어져야지만이 오늘 나를 덮고 있는 것들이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 빛의 역할은 뭔다, 뭐라고요? 감추 있는 것을 나타나게 만드는 거예요. 드러나게 만든다고요. 우리 안에 듣지 못하게 만들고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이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떠나가는 역사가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빛을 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요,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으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라는 빛이 임하면 어둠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이 떠나기 시작해요. 이 위에 있는 예루살렘들이 떠나가기 시작해요. 이번에 우리가 그 축복을 누려야 돼요. 우리가 오늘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그거예요. 하나님, 내 머리를 덮고 있는, 이 마음에 덮고 있는 그 말, 그 그릇을 벗, 벗기게 하옵소서. 내 말씀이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그 말씀만 오직 되어지고 그 말씀만 전부가 되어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게 바로 빛이 많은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가릴 수 없는 우리들의 심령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가는 현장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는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네, 그래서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를 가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벗겨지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아멘. 자, 그래서 그게 빛이 임한 자가 곧 누가 되는 거예요? 오늘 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왜 여기까지 읽었냐면 이것 때문에 읽은 거예요. 동, 이제 형제들이 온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으니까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를 찾으려고 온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이십 절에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그때 이십일 절에 뭐라 그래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지금 이 사람들이 좋은 땅이에요. 지금 그 말씀 앞에서 쪼그려 앉아서 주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좋은 땅인 거예요. 그게 바로 등경 위에 있는 빛이 임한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이 세 가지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잘 조화가 되셔서 우리 주은혜교회 더 이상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리게 만드는 어, 이 길가밭 돌자밭이 떠나가고, 할렐루야. 오늘 예수의 형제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나의 가족, 나의 형제는 누구냐면 여기 앉아서 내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그 축복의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요, 팔 장 이십일 절에 누가 빛이 임한 자입니까? 누가 내 형제입니까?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입니다. 예, 귀로만 듣는 건 듣는 게 아니고요, 말씀이 빛으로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이 빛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복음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 그 마음이 바로 진정한 빛이 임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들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 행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번 주 간단 말씀 제목이 뭐죠? 빛의 뭐예요? 빛의 역사예요. 저번 주에는 뭐였죠? 소금 언약이었어요. 언약은 무슨 힘이 있어요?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힘이 있어요. 빛은 성취되는 힘이 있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말씀을 길가밭이 아니라 좋은 땅으로 받았다면 그 말씀은 성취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정말로 이 말씀이 많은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뭐라고 기도해야 될까요? 예, 생명샘이 갇혀져 있는 이 돌짝 같은 내 마음, 말씀이 그리스도로 연결되지 않고 인간의 옳고 그름으로 담겨지고 있는 길가밭 마음, 그리고 가려져 있는 마음, 정욕과 유혹에 가려져 있는 마음, 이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볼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율법의 종, 율법에 매여 있지 않고요, 말씀의 씨를 받아 빛과 소금과 열매와 아들들, 형제들이 된 자들. 그래서 오늘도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제인 저와 여러분들을 찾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어, 뭐 제가 새 가족이라고 붙여놨는데요, 우리 귀한 가족들이 그리스도의 형제요 그리스도의 자매가 되는 귀한 축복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잘 이해 못 하신다고, 예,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또 어떤 분들은 뭐 우리 교회가 뭐 말씀이 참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 거 제가 많이 듣거든요. 근데 아직은 이제 어, 뭘 말하는지 내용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셔서 그러는데 늘 매주만 똑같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매주만 똑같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도 다른 얘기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언제 뭐 착하게 살라고 말해본 적 있습니까? 윤리와 도덕 얘기한 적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제단은 그리스도란 제물 외에는 다른 예물은 없어요. 예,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 부탁드립니다. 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지 않을까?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빛이 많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할까요? 말씀 붙잡고 먼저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등경 위에 빛으로 임하시는 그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축복하시는.